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퀀스 기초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퀀스 제어를 공부하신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시퀀스 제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정해져 있는 순서나 또는 시간 지연 등을 통해서 순차적인 제어를 하는 방법을 우리는 시퀀스 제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어로 시퀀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사전적으로 의미를 해석하면 순차적인, 순서적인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원리를 이용해서 차례차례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도록 회로를 구성하는 것이 바로 시퀀스 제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퀀스를 구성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가장 중요한 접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접점에는 크게 A 접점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 B 접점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A 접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처음 초기 상태에는 떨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다가 얘가 동작을 했을 경우 접촉이 돼서 붙어주는, 연결시켜주는 그런 접점을 우리는 A 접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A 접점에 반대가 되는 접점을 B 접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명칭을 합니다. 그러면 A 접점과 반대이기 때문에 B 접점은 처음 초기 상태에는 당연히 붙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붙어 있는 상태로 유지가 돼서 전류를 흘려주는 상태가 있다가 이 접점이 동작을 하게 되면 떨어지면서 차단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b 접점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스위치의 기능으로 본다면 a 접점은 온 기능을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b 접점은 오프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시면 가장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a 접점과 b 접점을 시퀀스에 표현할 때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먼저 A접점을 보시게 되면 여기 접점에 여기 위와 아래쪽에 동그란 부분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동그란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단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자. 자, 단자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전선이 연결되는 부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단자 두 부분에 위쪽과 아래쪽에 전선은 지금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그때 이 단자를 기준해서 오른쪽에 그려지거나 또는 가로 형태로 그려질 경우는 위쪽에다가 그려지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A 접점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B 접점은 단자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왼쪽에 표현을 하거나 가로 형태인 경우 아래쪽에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B 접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릴 때도 지금 그림이 약간 차이가 있죠. 먼저 A 접점을 보시게 되면 이 접점이라고 하는 것이 단자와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a 접점은 평상시 초기 상태에 떨어져 있는 상태로 유지되는 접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시퀀스는 초기 상태의 모습으로 그리는 게 원칙이에요. 따라서 얘가 동작하기 전 상태인 초기 상태의 모습을 그리다 보니까 단자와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접점이 평상시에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동작합니다 라고 한다면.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붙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A 접점이 붙는다는 얘기는 이두 단자를 이렇게 연결시키겠다는 얘기니까 그때 가서 비로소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평상시에는 두 단자 사이에 전류가 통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 접점이 동작합니다라고 하면 아래쪽으로 뚝 떨어져서 두 단자 사이를 이렇게 연결시켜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은 평상시에 초기 상태에서는 떨어져 있는 상태로 유지하다가 동작이 됐을 때는 두 접점이 붙어서 전류를 흘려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B 접점은 A 접점하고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그려져 있는 이 모습이 바로 초기 상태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평상시에 위의 단자와 밑의 단자는 이 접점이라는 걸 통해서 전류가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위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는 그대로 접점을 타고 아래쪽으로 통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전류를 흘리게 되면 단자를 통해서 오른쪽으로 전기가 흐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비접점이 만약에 동작을 한다라고 하면 요 직선의 접점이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이 단자에서 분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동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주는 이런 것을 우리는 B 접점이다 이렇게 부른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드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A 접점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동작하면 붙는 접점. 자 이게 평상시 모습이고요, 동작하면 붙는다 이거죠. 자 B 접점은 평상시에 붙어 있다가 동작하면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모든 시퀀스는 이렇게 a 접점과 b 접점을 가지고 회로를 다 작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c 접점이라는 것이 또 하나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c 접점은 바로 뭘 보고 c 접점이라고 하느냐 쉽게 말씀을 드리면 a 접점과 b 접점이 같이 조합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c 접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 c 접점은. 단자를 세 개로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 한번 그려보도록 한다면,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림을 그리죠. 그리고 그 중에 이세개 중에 하나의 단자를 보통 공통 단자다라고도 부르고요. 얘를 C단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실선으로 표현을 하고요. 한쪽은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평상시에 이 모습에서 이 위에 C접점과 이 오른쪽에 접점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위에서 전류를 흘리면 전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흐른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평상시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을 B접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 있고요. 자, 이 접점이 만약에 움직입니다라고 하면 얘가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접점이 이쪽으로 이동하는 순간 여기는 떨어지고 이쪽하고 연결이 되겠죠. 바로 이쪽을 우리는 A 접점이다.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따라서, 아, 앞쪽에 얘기했던 A 접점과 B 접점을 이렇게 공통으로 같이 어, 묶어 놓은 것을 우리는 바로 C 접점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바로 A 접점, 이쪽이 B 접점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C 접점 형태로 우리가 회로를 그리다 보니까 시퀀스를 그리는 데 있어서 많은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도면을 그리는 데 있어서 조금, 음, 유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분리를 시킵니다. 자, A 접점을 이렇게 그리고요. 이게 이제 A 접점이 되겠죠. B 접점은 왼쪽에 이렇게 붙여서 그리시면 B 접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 A 접점과 B 접점을 따로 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켰다는 얘긴데 결론적으로 이 위에 접 단자와 이 단자는 원래는 하나였죠 하나. 하나를 갖다가 편의상 두 개로 분리시킨 거기 때문에 반드시 얘네 둘은 다시 이렇게 직접 연결이 돼서 얘와 얘는 하나다 라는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서 그리게 되면 a 접점과 b 접점을 동시에 표현하면서도 접점을 시퀀스 회로도에 그릴 때 조금 유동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실 것은. 반드시 이렇게 그렸을 경우에 A 접점과 B 접점 사이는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점선 표시를 해주는 이유는 뭐냐? A 접점과 B 접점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걸 우리는 연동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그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B 접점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A 접점 혼자서만 자유롭게 움직일 수는 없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A 접점이 붙는다는 얘기는 당연히 B접점은 떨어지겠죠. 두 접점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C접점에서 찾아보시면 알수 있겠는데요. 이 C접점에서 첫 번째 B접점에 연결되어 있던 접점이 A접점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B접점은 떨어지면서 A접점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와 여기를 동시에 연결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얘가 붙기 위해서는 얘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표현한다는 뜻으로 점선 표시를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에 우리가 보통 얘를 L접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접점의 이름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L접점을 표현했을 때 단자가 4개로 되어 있는 경우 반드시 위에 두 단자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시퀀스의 가장 중요한 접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 봤습니다.